자, 일차 방정식 활용 문제를 풀 때 쓰이는 이제 대표적인 공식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. 자, 공식 첫 번째는 그 속력 공식이야. 속력. 속력 공식. 자, 속력의 개념은 어떤 단위 시간당 가는 거리. 그 뭐, 요게 뭐 속력이 한자인데 뭐 우리말식으로 표현한다면 빠르기. 얼마나 빠르냐. 같은 시간 일 초를 줬을 때 몇 미터를 갔느냐, 한 시간을 줬을 때 몇 킬로미터를 갔느냐, 이런 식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것이 이제 속력의 개념이야. 자, 그래서 이 속력이랑 같이 쓰이는 그 용어가 그 시간과 거리가 같이 등장을 하게 되지. 그래서 이 속력과 시간, 거리. 그래서 이제 속력과 속력에 대한 관계식, 시간에 대한 관계식, 거리에 대한 관계식, 총 뭐 세 개의 식이, 이 상황에서 세 개의 식이 나올 수 있는데, 자, 일단 가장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거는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긴 하지만 거리식이야, 거리식. 자, 왜 거리식을 먼저 떠올릴 수 있냐면, 자, 누구나 뭐 승용차, 뭐 옆좌석이든 뒷좌석이든 앉아가지고 그 자동차의 계기판을 한번 봤을 거야. 보면은 이렇게 이제 속력을 나타내는 거가 있지. 어, 뭐 예를 들면 한 백 킬로미터가 뭐 이쯤에 적혀 있나? 어, 이렇게 이제 속력 뭐 영에서부터 해가지고 속력 막 내면 이제 고속도로 달리면은 막 백을 가리키게 되잖아. 그럼 이렇게 백을 가리킨다라는 의미가 뭘까? 이거를 이제 읽을 때는 시속 뭐 백 킬로미터, 뭐 또는 이렇게 적기도 하지. 킬로미터 per hour. hour가 영어로 시간이니까 시간당 가는 거리가 백이다. 자, 그럼 이 의미는 결국 이제 만약에 차가 고속도로에서 이 백을 가리킨 상태로 한 시간을 달렸다면 백 킬로미터를 이동을 할 것이고, 두 시간을 달렸다면 이백 킬로미터, 삼, 세 시간을 달렸다면 삼백 킬로미터에 삼백 킬로미터를 이동을 했다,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거리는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게 되는 거야. 이 속력, 자동차 계기판의 속력에다가 그 달린 시간만큼 곱하면은 이동했는 거리가 나오니까. 그래서 먼저 이 공식을, 거리 공식을 먼저 완벽하게 딱 언제든지 머릿속에서 꺼내올 수 있다면 속력 공식이나 시간 공식은 여기에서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. 따로 얘네를 속력 공식을 따로 외우고 시간 공식을 따로 외운다 생각하지 말고. 자, 거리는 속력과 시간을 곱해서 나온 값이지. 그러면 이 거리, 곱해서 나온 값인 거리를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속력이 나올 것이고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 나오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 나누기를 분수로 표현하면은 나누기 뒤에 것이 분모로 내려가지. 시간분의 거리가 되고 이거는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야. 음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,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. 그러니까 이 거리 공식이 외워진다면 이 거리는 곱해서 나온 값이니까 절대로 분모로 내려가지 않아. 거, 거리는 항상 분자에 있어서 얘를 분모로 나누고 얘를 분모로 나누면 서로 반대의 값이 나오게 된다. 이렇게 두 개를 그냥 기억을 해버리면 돼. 즉 딱 머릿속에서 바로 튀어나와야 할 공식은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거리가 나온다. 그래서 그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었을 때는 시간이 되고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었을 때는 속력이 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속력 공식, 시간 공식은 만들어낸다. 이런 개념으로 기억을 해두면 되겠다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또 이제 일차방정식 활용 문제를 풀 때 좀 골치 아프게 만드는 개념이 농도지, 농도. 자, 농도 하면 이 농도랑 덩달아 등장하는 것이 어, 뭐 설탕도 등장하지만 주로 소금물이 많이 나오지. 소금과 소금물. 음, 또 이 세 개의 개념이 등장하면서 공식이 만들어져. 자, 그럼 먼저 농도의 개념을 정확하게 먼저 알아야 되지. 농도는 주로 다 이제 퍼센트로 표현을 하잖아. 자, 소금물 안에는 당연히 물도 있지만 소금이 들어있지. 그래서 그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느냐에 따라 짠맛이 약할 수도 있고 셀 수도 있고 그렇지. 그래서 농도가 뭐 삼십 퍼센트인 소금물과 십 퍼센트 소금물 우리가 만약에 마셨을 때 누가 언제 더 어느 것이 더 짜게 느껴지겠어? 삼십 퍼센트가 더 짜게 느껴지겠지. 그래서 소금물 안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느냐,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다. 소금물 안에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다. 이런 개념이 이제 농도의 개념인 거야. 자, 그럼 그 농도에 관한 공식은 이렇게 되는 거지. 소금물 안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백분율로 나타내는 거니까 이 비율에다가 곱하기 백을 계산한다. 이렇게 기억하면은 이제 농도 공식이 완성이 되지. 자, 그 다음 이제 소금이 나오는 공식이야. 소금. 소금의 양을 찾고 싶은 거야. 자, 어떤 소금물의 농도가 몇 퍼센트면은 그 안에 차지하고 있는 소금의 비율, 아, 그러니까 소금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를 이 농도 비율을 계산해서 찾을 수 있는 거지. 자, 소금물 안에 어떤 농도만큼이, 농도만큼, 농도의 비율만큼이 소금이니까 여기다 곱하기 농도를 계산하면 돼. 그런데 농도는 항상 백분율, 퍼센트로 나오기 때문에 백분율은 전체가 백이지. 백 중에서 이 적혀있는 농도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.
백 중에서 십만큼 차지한다. 또는 백 중에 삼십만큼 차지한다. 그것이 소금물 안에 차지하고 있는 것의 소금의 양이다. 이렇게 두 가지 공식 정도 기억을 해두면 돼. 농도 문제 풀 때는 대부분 일차방정식 활용 문제에서는 이 공식이 대부분 많이 쓰이게 되지. 그래서 소금의 양은 소금물에다가 농도를 곱한다. 그런데 농도는 백분율이니까 백분의 농도를 곱한다. 이런 방식으로 기억을 해두면 된다.